자, 오늘은 신작 게임 어비스메이트를 플레이해볼 건데요. 이 게임은 죽어서 기억을 잃은 채로 어비스 안에 영원히 갇혀있는 스토리로 어비스 던전을 올라 전부 클리어하면 영혼과 기억을 되찾고 부활한다는 스토리로 시작하게 됩니다.
기본적으로 일반 공격이 있고 각 레버넌트의 사정거리 안에 몬스터가 있다면 자동으로 공격하는 상당히 편한 시스템입니다. 또한 각 레버넌트에 고유 충전 스킬이 존재하는데 이동 시 캐릭터 아래쪽에 게이지가 충전되며 게이지를 끝까지 충전 후에 이동을 멈추면 충전 스킬이 발동합니다. 몬스터의 공격을 피하기도 굉장히 편하게 만들어 피로감이 덜한 게임인 것 같습니다. 몬스터를 처치하게 되면 소울이 드랍되는데 스테이지를 클리어하면 자동으로 흡수가 되고 이렇게 소울을 모아 레벨업을 한다면 소울 스킬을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바로 이 스킬들이 이 게임의 매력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 각 던전마다 본인만의 스타일로 스킬을 선택할 수가 있고 근거리나 원거리 캐릭터의 특성에 따른 스킬을 선택해서 매 플레이마다 다른 스타일의 공략을 짤 수가 있습니다. 오른쪽 하단에 보이는 다른 캐릭터를 누르게 되면 캐릭터가 태그가 되고 태그됨과 동시에 태그 공격을 시전합니다.
각 던전마다 세 가지의 속성들이 있고 캐릭터별로도 속성이 전부 다르기 때문에 이 점을 이용하여 공략을 하면 좀 더 수월하게 클리어할 수 있습니다. 불은 전기한테 강하고 전기는 물, 물은 불속성한테 강하네요. 각 캐릭터별로 검, 총, 지팡이, 책, 둔기를 착용할 수 있으며 본인의 게임 스타일에 부합하는 캐릭터를 골라 플레이하는 재미도 있습니다. 현재 어비스메이트는 사전 예약을 못하셨더라도 튜토리얼 완료 시 사전 예약에 못지않은 풍성한 보상을 받을 수 있어 에스에스알 장비와 소환석을 받아 던전을 진행할 수 있어 정말 갓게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와, 뽑기 거 진짜 많이 준다 이거.
바로 받아버리고,
와, 뭐야?
자, 저는 소환을, 아, 아웃사이더를 픽업을 해볼까? 파이오니아를 해볼까? 나는 마법사가 좋으니까 파이오니아를 한번 뽑아볼게.
오케이.
제발 주세요! 제발! 어, 어, 뭐가 이상해!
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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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떴다.
어, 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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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스, 알, 알,
어? 아, 이거 뭔가 뜬 거 같은데?
엔, 알, 떴다!
뭔가 떴는데 이거? 무조건이다. 어?
<laughs> 드디어 떴다! 우, 에스에스알. 제가 가지 못할 곳은 없어요. 그, 그동안은 부모님의 반대 때문에. 나이스! 자, 방금 뽑은 이 파이오니아의 장비를 이렇게 세팅을 한번 해줄게요. 아, 이 게임이 뭔가 자동 장착 같은 게 또 있어가지고 굉장히 편한 시스템입니다.
오, 맞네.
자, 우리 파이오니아를 뽑았으니까 일단 로비에 우리 파이오니아를 배치를 해주고요. 파이오니아의 로비는, 이야, 파이오니아 진짜 이쁘게 생겼다.
와, 진짜 캐릭터 잘 만들었다.
오, 이 캐릭터가 진짜 잘 빠졌어.
와,
오, 어, 획득 가능 개수 세 개를 획득한, 어, 일단 멀티, 더블 어택, 사성 공격 가야지.
우와, 완전 원거리 세팅이네.
와, 완전 원거리다. 자, 이제 마법사다. 다 죽었다, 이제 너네.
아니, 이 게임이 좋은 게 이렇게 스킬을 계속 바꿀 수가 있어요.
붉은 소울 수집하래. 퀘스트다. 우와!
우와!
뭐야, 이거?
야, 사선에 더블까지, 와.
야, 어, 야, 어우, 씨. 어, 야, 뭐야, 이거. 다 죽었어, 벌써.
뭐야?
뭐야, 이게?
와, 이게 원거리 스킬이 너무 잘 떴네, 이번 판에.
우와! 우와!
어?
야, 야, 뭐야, 뭐야, 뭐야. 차! 우와, meteor다, meteor!
우와.
Meteor 떨어지는 거 실합니까?
와, 장난 아닌데?
근데 이게, 우와, 야, 미쳤다, 이거.
아니, 원거리가 너무 잘 떴다, 이번, 이번 판 스킬이.
아, 이번에 스킬도 너무 잘 뽑혔고, 아이오니아 진짜 미쳤는데?
와.
나 너무 좋은데, 이거?
와, 장난 아닌데?
와, 공속도 빨라.
와.
이게 어떻게 마법사야, 이거. 와, 나 이거 태그 한번 할게요. 자, 태그! 어? 간호사, 주사기.
태그 스킬!
우와!
우와!
어, 뭐야?
뭐야. <laughs> 주사기를 꼽아버렸어요. <laughs>
<laughs> 자, 특수 스킬, 망치. 와, 내려치기 역시 둔기죠. 클리어다. 와.
아, 이번 스킬 뭘까?
와, 이거 뭐야. 와, 일단 더블 어택.
오, 더블 어택.
태그 스킬 피해량도 괜찮을 것 같은데?
어, 한번 써보자.
그리고 폭발, 사망, 사망시킬 때 폭발. 오케이.
아.
자, 가봅니다.
어, 근데 아, 아까 전판이 스킬이 더 잘 떴네.
아, 맞네. 아, 맞네, 맞네.
그치? 이렇게 여러분 스킬이 중요해요.
후, 피해야지.
그래서 자기만의 조합으로 스킬을 짜야 됩니다.
후. 맞아, 맞아. 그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
어, 여기서 진짜 중요한 겁니다, 이게 스킬이.
근데 이게 어쨌든 아까는 원거리 스킬이 그렇게 떴지만 제, 내가 만약에 근거리라면 근거리에 맞는 또 스킬을 선택할 수 있거든요.
그치? 어, 그러면 근거리 하나, 원거리 하나가 적합할 것 같다, 보면.
아니야, 근데 또 그것도 내 생각에는 던전마다 틀릴 것 같습니다.
아,
이렇게 원거리 몬스터가 많이 나오는 몬스터한테는 당연히 원거리가 좋겠죠?
그치, 피하기가 좋으니까.
그렇지. 자, 태그 일단 간호사로 주사기를 엉덩이 딱 대. <laughs> 자, 따끔. 자, 와, 빠!
우와. 오, 간호사 센데?
빠! 간호사 세지 에스알인데, 그럼. 자, 간호사.
아니, 이게 데미지가 근거리가 더 센 것 같네요?
빠! 아, 데미지는 근거리가 더 세다 보다.
우와.
오.
태그 스킬이, 자, 가자. 아이오니아.
죽어라!
차! 우와, 물보라! 우와! 야, 이거 지속 피해 같은데?
오, 지속 피해다, 이거.
우와! 미쳤다, 미쳤다.
야, 이거 보스한테서 보스 녹겠는데?
어, 보스, 보스인데? 어? 보스였는데요?
아, 보스.
주사기! 주사기를, 아, 아, 이번에 딱! 끈! <laughs> 빠야! 자, 어비스 던전 이 층의 마지막, 소울 왜건. 아, 뽕브라 이게 속성이 불속성이잖아.
야, 아니, 잠깐만.
그러면,
너 우리 장비 뽑기는 했습니까?
어? 맞네. 우리 장비 뽑기를 안 했네.
장비 뽑아야지.
조금 더 업그레이드를 한번 시켜보자.
그치, 그치.
레벨업도 해야 되고.
어.
자, 장비. 오, 십 회 무료?
이번 제대로. 무료?
아까 그 받았잖아요.
와.
구십오 개 있어, 무료.
대박.
자, 들어가자. 여기서도 에스에스알이 나와야 되는데. 근데, 어!
왜?
마법사가 나와줘야 되는데? 잉? 띠요? 알등급! 알등급! 아, 또 엔등급! 오, 나왔다! 미쳤다.
그래서 에스알을 합성하면 에스에스알이 되겠지.
자, 이번에는 건너뛰기로 들어가자.
우와!
에스알 두 개, 에스알 두 개!
뭐야?
불속성이니까 물속성 두 개를 들고 가면 과연 얼마나 셀까? 진짜 세겠지?
어, 완전 상성이면 훨씬 세겠죠?
어, 책 공격 시전 시 일 회 추가 시전. 나이스. 책 들고 왔으니까.
오, 책도 궁금하다.
그러게. 자, 일단은, 아예 이런 거는 뭐 쫄따구들 뭐. 와, 근데 아까 첫 판이 그게 엄청난 좋은 거였네, 스킬이. 십 퍼센트 올렸는데 이렇게 빠르다고?
우와, 이렇게 체감이 된다고?
어, 지팡이 일반 공격 한 번 더 튕긴대.
우와!
나이스!
야, 이건 사기 아니냐?
야, 잠깐만.
튕긴다고요?
통통, 우와, 통통통, 통통통. 야, 야, 그럼 이거 일자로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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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이야, 제대로, 야! 와, 제대로 된 걸 뽑았어요.
와, 메테오 하고 태그 공격을 딱. 박치기 당할 때 태그 공격하니까 무적 상태죠?
이야!
이야, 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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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 오케이. 자, 충전, 아! <laughs>
와, 어떻게 그렇게 피해가냐?
우와, 야, 저, 와, 저 보스 잘 피하는데?
우와, 야, 그렇게 하기도 힘든데?
오, 예, 포메라니아. 오!
사선.
끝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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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끝났다.
끝났다. 이거는 끝났죠?
이거 그냥 붙어서 네 발 다 맞게 하면 끝나는 거 아닙니까?
끝났죠? 끝났죠? 따, 따, 어? 완전 사선인데?
야, 이거 너무 사선 아니냐?
<laughs> 야, 근데 이거 끝났죠? 보스.
뭐야? <laughs>
<laughs> 이렇게 쉽게 끝낸다고? 오케이, 보상 좋구요. 자, 이 어비스 메이트는 랜덤으로 선택할 수 있는 스킬과
다양한 공격 형태가 어우러진 액티브한 전투.
고퀄리티 그래픽과 개성 있는 캐릭터들의 화려한 스킬 연출!
누구나 쉽게 접할 수 있고 모든 유저에게 동등히 적용되는 의외성 넘버원 게임.
과도한 후원 유도와 숙제들로 스트레스 받고 계신 게임을 좋아하는 여러분! 어비스메이트 게임으로 스트레스를 해소하길 바랍니다. 그럼 저희는 더욱 육성하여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렛츠 뻥뻥뻥 뽕빠 안녕.
빵빵빵.